이미 사전 투표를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내일 모레 이제 대통령 투표 선거가 치루어지게 되는데, 과거에 보면은 대통령 선거에 입후보한 사람들이 공약을 하면서 반드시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군대 문제입니다. 예, 군대는 우리가 더군다나 우리나라는 남북이 대치하고 있고 또 사실 이 중국이 또, 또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런 이 군대에 대한 것은 상당히 중요하고 민감한 문제인데 계속 복무 기간을 줄이는 공약을 합니다. 제가 군대 생활할 때도 삼 년인데 지금은 딱 반으로 줄어서 일 년 육 개월 복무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입대하면은 어느 틈에 제대해서 나와 있는 거예요. 물론 본인 당사자는 일 년 육 개월도 얼마나 길겠어요. 이젠 더 이상 줄일 수가 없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안 나왔더라고요. 일 년 육 개월에서 이제 하고 있는데, 어, 봉급도, 어, 제가, 어, 마지막 받은 봉급이 만 오천 원이었었는데 지금은 무려 백 배가 올라가지고 백오십만 원으로 올랐어요. 백오십만 원. 어, 내무반이 긴 내무반에서 교실 같은 내무반에서 한 사십 명가량이 에, 모포를 덮고 그리고 이제 잠을 잤던 그 내무반이 이제는 개인용 침대로 다 변하고 있습니다. 참 많이 근무 환경이 좋아져도 향상이 됐죠, 많이. 그런데도 참 그로 인한 또 예상 밖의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그래요. 사고도 많고. 일 년 육 개월의 우리나라 군대 생활이 이 북한과 비교해 보면 북한은 십 년입니다. 십 년, 지금도. 십 년간을 또 휴가도 제대로 못 가요. 근무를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군사력이 정말 이 군사력이 그렇게 많이 향상됐느냐. 뭐 거기에는 좀 많은 사람들이 의문점을 표시합니다. 노크 귀순, 귀신이 아니라 노크 귀순이라는 용어가 생겼죠. 북한 인민군이 목숨을 위험을 무릅쓰고 이제 철책선을 넘어서 귀순하기 위해서 넘어오지 않습니까? 지리밭도 건너야 되고 또 전기가 시간적으로 이렇게 가동되는 그 철책선을 피해서 넘어와서 정말 넘어와가지고 왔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뭐 검문도 없고 어디서 왔느냐 묻는 우리 보초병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왔느냐, 이 사람이. 걸어 걸어서 우리 그 초소 내무반까지 와서 문을 두드린 거예요. 계세요, 계세요 하고. 노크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서야 이제 그 안에 있던 우리 군인이 나와서 이제 얘기를 하고, 그 만난 군인들 얼마나 놀랬겠어요. 인민군인 앞에 따로 나타났는데. 그래서 지휘관이 문책을 당하고 그러지 않았어요. 또 일반인 북한 주민이 저 강원도에서 넘어와가지고 이제 이 도로를 활보하기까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뭐 전, 전반적인 우리 군대의 그 상태는 아니겠지만은 이래가지고서 이거 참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제가 종종 우리 교회도 왔던 그 일가족을 다 데리고 어? 함경도 청진에서부터 함경도로 와가지고 배를 마련해서 키우던 강아지까지 싣고서 온 사람이 있어요. 일가족이. 이 사람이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 이 검문이 없었던 거예요. 큰, 그것도 배가 웬만큼 네 식구가 왔는데, 그래 나중에 그게 와가지고 이제 동네 이장한테 <laughs> 얘기를 해가지고 어, 귀순 왔다 그래가지고 이제 당국에서 조사하고 그래가지고 대한민국에 정착을 하면서 지금 크게 사업도 성공하고 그랬, 그랬습니다만은 나중에 그때 그 지휘관을 만났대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 문제 때문에 옷을 벗은 거예요. 지휘관이 중령이었었는데. 아니 북한에서 넘어온 배를 그것도 발견도 못하고 추적도 못하고 그래 넘어온 거예요. 뭐 요새는 뭐 장비가 좋고 그래서 그럴 일이 좀 드물지만은 어쨌든 군대가 이렇게 해이해지고 어? 이런 문제 아닙니까? 오죽하면 뭐 당나라나 당나라 군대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다시 찾아봤는데 정확한 설이 엉성한 군대를 그냥 대표적으로 표현한 말이 당나라 군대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막상 전쟁이 벌어지면은 적들이 쳐들어오면은 그런 상태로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느냐. 여러분 북한이 우크라이나에 지금 전쟁, 러시아 전쟁할 때 한참일 때 러시아 군에 편입이 돼가지고 전투를 하지 않았습니까? 뭐 김정은이가 푸틴한테 그 대가로 군사 기술을 요구하지 않았어요? 아주 그, 그 첨단의 무기들, 뭐 잠수함에 들어가는 거, 뭐 그다음에 그 전투기에 들어가는 그런 걸 다 기술을 이전받기 위해서 지금 어, 북한의 인민군을 글로 보냈는데 그 인민군들이 어떤 부대냐? 특수부대원들입니다. 다. 특별히 훈련받은 사람들. 예? 우리 교회에 나왔던 그 어?
이동삼 씨 같은 그런 부대원들로 구성된 특수부대원들이 거기 간 거예요. 보통 군인이 아닙니다. 뭐 우리 군대도 특별한 그 특수군이 있잖아요. 뭐 특전사령부, 공수부대, 무슨 뭐 유디티, 뭐 어, 에스에스유, 뭐, 뭐 그런, 그런 부대원들이 요새 뭐 나는 그 방송 보면서 그 사람들이 제대한 사람들이 방송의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서로 경쟁하는 그런 내용의 프로그램을 하는데 저런 사람 왜 제대시켰는지 모르겠어. 끝까지 군대에서 좀 있게 해가지고 어, 그, 그 전투력을 말이지 사용해야지. 제대해가지고 그 연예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모습 보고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 특수부대원들, 특별한 사람들, 이 특별히 훈련을 받는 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특수부대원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오늘 본문의 삼 절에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 예수님의 특별한 병사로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된다. 그런 얘기. 대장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좋은 병사가 되어야 된다. 오늘 이어지는 말씀 속에 이 병사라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오 절에는 바울이 경기하는 경기자로 또 얘기를 하고, 육 절에는 수고하는 농부로도 얘기를 해요. 근데 오늘 부분은 이제 우리 믿음 생활을 바로 군대로 얘기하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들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도 사도 바울은 이 용어를 써요. 에바브로디도, 너는 나와 함께 수고하고 군사된 자라. 그러니까 나도 그리스도의 군사고 너도 그리스도의 군사라는 거예요. 빌레몬서 일 장 이 절에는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요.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킵보에게 우리와 함께 병사된 사람이다. 그게 우리 모두가 보면은 그리스도의 병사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의 병사인데 오늘 조-, 말씀 앞에 보면 좋은 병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병사인데 예? 낙오병이 돼서도 안 되고 얼마나 그렇습니까? 폐잔병이 돼서도 안 되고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이걸 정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인가? 오늘 말씀 속에서 생각해 보는데, 첫째는 은혜 안에 강한 병사입니다. 본문 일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어요. 시작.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아멘.
우리나라 육군의 구호가 지금 강한 육군이에요. 그래서 이 군대 회관에서 제가 가끔 강연 가서 잠을 자다 보면 그 방마다 강한 육군, 강한 육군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강한 군대가 된다는 거예요. 강한 군대. 이 강한 군대가 요즘 저절로 되는 겁니까? 훈련도 안 받고 맨날 놀고 어? 하루 놀고 하루 쉬고 그런 군인이라면 그게 강한 군대가 되겠어요. 강한 군대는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육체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고. 육체 못지않게 중요한 게 정신력이에요. 정신력. 그래서 어 제가 군대 있을 때 보면 정신지도교육, 뭐 인격지도교육 뭐 그런 게 아예 그 교과에 편성돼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또 교육을 받고 교육을 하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북한이 여러분 우리나라 그 이 가장 민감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대북방송입니다. 대북방송. 저 휴전선에서 거대한 앰플, 그다음에 출력이 강한 뭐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방송을 하는데, 뭐 젊은 사람 그 아이들 최신 노래도 들려주고 또 북한의 소식도 들려주고, 실제로 그것을 듣고 남한으로 귀순한 병사가 많아요. 그래서 그걸 못하게 하는 거예요. 문재인 정권 때 그거 서로 하지 말자 그래서 다 떼어버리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심지어는 그 초소도 다 격파하기로 했는데 우리만 격파한 거야, 순진하게. 예? 저기 그대로 다 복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거대한 장비를 이제 최근에 얼마 전에 좀 틀고 그랬었는데 그걸 가장 싫어하고, 왜냐? 이 그걸 듣고 있는 그 멀리 밤에 같으면 더 멀리 퍼지는데, 그러니까 이 국, 북, 북한군들이 정신이 막 흔들리는 거예요, 정신 상태가. 그걸 듣고 넘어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사실 영적인 아버지로서 디모데를 아들처럼 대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한 병사가 되거라. 말씀으로 강한 병사, 성령으로 강한 병사. 디모데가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모데에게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강한 군사가 되어야 된다. 아마 디모데가 성격적으로 좀 육체적으로 유약, 유약한 점이 있었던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중에 너 자주 나는 속병을 위해서 포도주를 조금씩 써라. 그 디모데의 그, 그 몸의 약점을 안 바울이 그렇게 치료법을 또 얘기를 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강한 사람이 돼야 된다. 그리스도 안에서 능력으로 강한 군인이 돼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은혜의 근원이 누굽니까? 예수님으로부터 강력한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이런 주님의 강한 능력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서에서 오 장 팔 절에 말씀한 것처럼 이 시대가 지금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힘을 의지하면 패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주님으로부터 강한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은혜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조그만 시련과 시련 앞에서 흔들리고 깨지는 약한 사람이 아니라 시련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시온산과 같은 강한 은혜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 충만하면 모든 것이 다 새롭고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들은 이처럼 은혜 충만한 능력으로 살아가는 군대입니다. 두 번째는 충성스러운 병사예요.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면 시작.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충성된 사람들. 물론 디모데도 충성된 사람이에요. 바울은 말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는 충성을 해야 된다. 충성스러운 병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그 충성스러운 병사들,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에도 보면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 한 가지가 뭐냐? 충성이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충성으로 감당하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달란트의 비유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충성하는 병사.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고난 가운데서도 어? 삼 절에는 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충성의 길에는 고난도 따릅니다. 어떻게 보면 고난이 필연적으로 올 수 있다 하는 말씀이기도 해요. 요한계시록 이 장에, 이 장에서도 서머나교회에 편지하는 내용에 내가 네 환난을 안다, 궁핍을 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고난 가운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능력으로 승리하고 충성하는 병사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의 모습이에요. 사실 군인의 생명은 충성이에요. 지금 일반적으로 격려 구호가 뭐 저도 충성이었습니다만 이게 격려할 때 충성하지 않아요? 저 수방사는 지금은 옛날에는 수경사인데 지금 수도방위사령부는 옛날에 충정이었어요. 또 바른 충성을 해서 충정이라는 걸 썼고, 해병대는 필승 그러잖아요. 필승. 그건 다 통일적인 구호고, 아까 송영사님한테 내가 서로 질문하고 받았는데 저 이십일 사단은 구호가 더 확실해. 당백 하면서 하잖아. 나 처음에 당백 그러길래 뭔가 했더니 일당백이에요. 우리 군이 백 명의 인민군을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그게 당백이야. 거기 백두산 부대는. 뭐 다 이렇게 구원을 할 수 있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충성이에요. 자기 사명의 충성, 나라의 충성. 그래서 주님, 대장 되시는 주님께 충성스러운 병사들. 얼마 전에 설교할 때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다윗의 세 용사가 다윗이 한말 그저 내가 고향에 있는 베들레헴의 우물물을 마시고 싶다 그리워할 때 그 세 용사가 가지 않습니까? 다윗을 그들이 싫어했으면, 충성심이 없었다면 가지도 않았어요. 목숨 걸고 가가지고 그 물을 길어오지 않습니까? 그런 충성스러운 부하를 둔 다윗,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인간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하나님 앞에 충성, 그 충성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일본의 유명한 우리 기독교인 중에 우찌무라 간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신학자도 되고, 그런데 이분이 천황숭배 시절이 아주 강했을 때 일본의 제일 고등고등학교 교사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의 제일고보 하면은 그 당시에 최고의 명문 학교입니다. 그런데 그 경축일에, 국가경축일에 학교에서 천황숭배 의식이 우리 있었어요. 그, 그 당시에 그게 뭐 그 의무적으로 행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나라까지도 그걸 요구하지 않았어요. 일제시대 때. 근데 이 선생님이, 이 우찌무라 간조 선생이 그 천황 숭배 의식을 거부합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겠어요? 공립학교인데. 그래가지고 그 매국노라고 사람들한테 지탄을 받고 학생들은 그 선생님의 수업을 거부하고 언론에서 계속 그 선생님을 우찌무라 간조를 질타하면서 그래서 결국은 학교를 그만두게 돼요. 미국 맨하탄으로 건너가서 음식 장사를 합니다. 그까지 간 신문기자에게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해요. 나는 부귀영화를 원치 않습니다. 명예도 원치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뿐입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습니다. 나는 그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현재의 평안을 위해서 우상에게 절대 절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한 길을 가는 길은 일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때로 자신의 유익을 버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억울함과 오해도 감수해야 하겠다는 각오가 있으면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걸 감수하겠다는 각오가 없으면 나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충성스럽게 그리스도 예수 군사의 모습으로 그가 살아가죠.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충성으로 사명을 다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는 불러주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병사예요. 삼 절 사 절 말씀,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병사, 그 군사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인 것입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오늘 말씀 속에서 바울은 그리스도를 전하면서 많은 반대 핍박을 견디며 악을 대적하며 싸우는 자를 가리키는 그런 의미에서 병사라는 말을 사용했는데, 바울이 자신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디모데 너도 당하게 될 핍박을 각오하라. 그래서 그 주신 사명, 그 임무에 전심전력하라. 고난 가운데서도 오늘 우리들은 그 뒤에 말을 또 생각을 해야 돼요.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이다. 그러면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런 말씀을 해요. 고난이 주어져도 고난 가운데서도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싸워라. 그리고 디모데는 부름받은 자신의 사생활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 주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너를 바쳐야 된다. 그러면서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해야 된다. 우리를 모집한 주님의 명령을 준행하고 복음을 선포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병사가 되라. 그런 얘기예요. 나약한 병사가 아닙니다. 주님의 명령에 절대 복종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시게 하는 병사들이 되라. 그 말이에요. 나약하고 연약한 병사가 좋은 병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민방위나 예비군 수준의 병사로 좋은 병사가 될 수 없어요. 성도 여러분, 은혜 안에서 강하고 충성을 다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 십자가의 정병들이 되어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